전도사님이 처음에 성경을 읽었을 때 얘기했을 거예요, 아마. 전도사님도 20살 넘어서 한참 나이 먹어서 성경을 1권을 1독을 했었는데 한 1년 조금 안 돼서 읽었어요. 하여튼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읽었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성경을 다 읽고 나서 느낀 건 뭐였냐면 아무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성경에 한 5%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내가 읽어놓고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성경이. 그때 성경을 처음 읽고 느낀 게 뭐였냐면 사람들이 하나님을 계속 배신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계속 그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또 배신하고 하나님이 용서하고 그거 하나가 남더라고요. 제가 성경을 다 읽고 나서는. 야, 이렇게 몇 번 용서해주면 그 다음부터 말 잘 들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용서받고도 또 배신하네? 그럼 하나님은 근데 또 용서해 주시네? 그걸 느꼈거든요. 근데 나중에 선생님 성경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읽다 보니까 그게 성경의 주제예요. 그게 뭐냐면 성경은 아주 단순해요. 그 명확하게 고집스럽게 한 가지를 전하는데 우리에게 한 가지 메시지만을 전하는데 바로 뭐냐면 그거예요. 사랑과 용서예요. 사람이 하나님을 계속 배신하는 것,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서 말하는 건 계속 그 사람을 용서하시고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 그러니까 이게 성경의 맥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흐르는 맥. 배신하면 용서하시고, 배신하면 용서하시고, 배신하면 용서하시고. 근데 이게 이 스토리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성경을 여러분들이 읽다 보면 이 성경 속에 그 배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얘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배신을 했잖아요, 하나님을. 그 다음에 예수님 시대 때는 예수님 12제자도 예수님을 다 배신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배신이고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 용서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면서 나중에는 이 배신하는 자들의 모습이 내 모습과 이렇게 오버랩 된다 그래요. 이게 일치가 되는 거야. 왜? 우리도 지금 하나님 배신하지 않아요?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잊고 살고 세상에서도 내가 주인이 돼서 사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오버랩 되는 거야. 성경에 이 사람들이 남의 얘기가 아니네? 이 역사가 6,000년의 이 지구의 역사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이 성경에 써있는 이 사람들의 마음이 남의 얘기한 나랑 똑같네를 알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서 뭘 깨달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속 용서하시는 거예요. 야, 이거는 용서할 수도 없는 이 정도인데도 또 용서하시는 걸 성경을 통해서 배우면서 아, 그러면 이런 나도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거네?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이게 제일 중요한 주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와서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왜 교회 오면 이렇게 주눅 들어있고 고개 숙이고 있고 이렇게 전도사님이랑 눈도 못 마주치고 병든 닭처럼 있을까를 고민 고민을 해봤어. 왜 그럴까 도대체?
전도사님 생각엔 그거 같아. 모르겠어. 전도사님 생각엔 뭐 같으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거야. 뭔가가. 죄스러운 거야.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면 찬양 부르는 게 왜 즐겁지가 않고 입을 열어서 찬양을 못 하겠냐는 거야. 뭐가 찜찜한 거야. 뭐가 찜찜하니까 내 신앙이 찜찜한 것 같으니까 이 찬양도 못 부르고 교회 와도 뭔가 이게 주눅 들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고 내 말은. 내 안에 있는 죄 이거 너무 부끄러워서 하나님 앞에 못 나가겠어요. 그럴 필요가 없다고요. 왜? 성경을 통해서 보면 끝까지 죄를 져도 하나님 끝까지 용서하시는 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나 하나님 부끄러워서 찬양 못 들었겠어요. 나는 아유 전도사님 눈도 못 마주치겠어요. 교회 오면. 이러지 말고 이런 나도 하나님은 그래도 사랑하시네. 그러니까 오늘도 여기 나를 불러주셨네. 이렇게 마음을 바꾸란 말이에요. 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내 말이 아니라 성경이 그 주제가 그거라는 거예요.